자, 오늘은 저가 넘어 초저가라는 얘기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GS25가 리얼 프라이스 라인업을 계속해서 확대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확인한 바로는 4배 정도 확대를 하고 있는데요. 리얼 프라이스는 저가 PB죠. 근데 요즘 거의 초저가로 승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이 과자 제품들 초저가 1,000원입니다. 요즘 1,000원 가지고 정말 할 게 없다라고 많이들 말씀하시는데 1,000원 가지고 과자 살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것뿐만 아니라 우리 안주 제품도 있는데 견과 안주들을 1,500원대에 내놓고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초저가죠. 이처럼 저가형 PB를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그냥 무조건 확대하는 건 아니고 GS25가 봤을 때 요 정도는 좀 되겠다 싶은 것들을 위주로 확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게 그냥 확대하는 건 아니겠죠. 올해 1월부터 8월까지 이 PB 제품 매출을 좀 봤더니요, 전년 대비 6.9% 정도 성장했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많이 찾았다라고 보여지고요. 6배, 6.9배면 7배잖아요. 이거 굉장히 큰 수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편의점에서 초저가 PB를 확대하는 건 역시나 요즘 가성비의 시대이기 때문이죠. 우리 이제 뭐 고물가다 아니면 뭐 런치플레이션이다 이런 얘기들 많이 있잖아요. 런치플레이션은 점심 가격이 오르는 겁니다. 자, 이런 것처럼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경제 환경이 아시다시피 너무 긍정적인 것들보다는 조금 부정적인 것들이 많아요. 아직은요. 그렇죠? 자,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가성비를 많이 찾습니다. 최근에 이마트도 가성비 PB 제품 내놨고요. 그런 것뿐만 아니라 우리 다이소에도 가성비가 좋은 제품들이 너무나 많다. 이런 부분도 있고요. 최근에는 또 다이소에 우리 탈모 관련 제품들이 또 런칭이 돼서 이게 또 난리가 났었어요. 그렇죠? 다들 가성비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쓰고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가성비라는 단어는 너무 쉽게 받아들이시기도 조금 애매하고요. 그렇다고 너무 어렵게 받아들이시기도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사람들이 가성비만 찾는 건 또 아니잖아요. 내 관심 있는 관심사에는 돈을 쓰고요. 또 프리미엄급 브랜딩에 반응하는 사람도 생각보다 좀 많습니다. 그래서 그냥 무조건 안 쓴다, 무조건 쓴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조금만 더 열린 마음으로 생각을 해보시면 이 시대를 조금 더 잘 이해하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한번 해봅니다. 어쨌든 그렇지만 현 시점에서 가성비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보여져요. 자, 그리고 하나 더는 제가 가치 소비 얘기를 좀 드리고 싶은데, 아이 무슨 가치 소비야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분명히. 그쵸? 왜냐하면 가치 소비가 누군가의 가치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자, 근데 이렇게 나는 가성비가 가치야, 가성비가 이건 맞는 것 같아 라고 얘기하는 것도 가치 소비입니다. 지금 무슨 얘기냐면요, 이런 과자는 가성비가 맞는 것 같아 라고 해서 이걸 구매하셨다고 한다면요, 나의 과자에 대한 가치는 가성비 쪽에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가치 소비에 해당을 합니다. 반대로 프리미엄? 네, 그것도 가치 소비예요. 나는 이건 좀 비싼 거 먹고 싶어? 예, 프리미엄이죠. 그쵸? 자, 이렇게 굉장히 여러 가지 얘기들이 혼재되어 있는 게 사실 이 가치 소비라는 개념입니다. 근데 우리는 가치 소비라는 개념을 아무래도 이런 쪽으로 많이 보시죠. 나는 친환경 뭐 이런 거, 그쵸? 사회적인 가치로 많이 보시는데 사실상 이 가치 소비라는 단어는 상당히 좀 여러 가지로 해석될 여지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가성비, 프리미엄 다 가치 소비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우리 소비 트렌드가 이 가치를 굉장히 여러 가지로 생각하고 있는 이런 시대이기 때문에 이 가치를 하나로 정의할 수는 없습니다. 즉 무슨 얘기냐면요. 모두가 다 그냥 가성비고요. 모두가 다 프리미엄이고 이런 건 없어요. 각자 가치에 따라서 선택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그냥 쉽게 바라보시긴 좀 어렵다. 굉장히 다원화된 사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편의점에 또 이 초저가 PB로 제가 두 가지를 정리를 드렸는데요. 앞으로 이런 비슷한 사례 상당히 많아질 겁니다. 그런 사례 보실 때 가치 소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진짜 나는 어디에 가치를 두고 있나 이런 것들 고민해 보시는 것도 재밌거든요. 자, 그런 것들이 트렌드를 읽는 방법입니다. 어디서 멀리 가지 마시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만 잘 한번 읽어보셔도 아주 좋을 겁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저는 조금 더 좋은 얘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